주식 생각만큼 쉽지 않죠? 시장의 난이도가 어려워지면서 변동성이 극대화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미주놀 멤버십에 가입하게 되면 매일매일 대여섯 편의 실전 영상들이 업로드 되는 것에 놀라고 따라만 해도 꾸준한 수익을 안겨주는 미주놀의 기법에 놀라게 됩니다. 일회성 종목 추천이 아니라 고기 잡는 법을 배우길 원하시는 분, 단순 리딩이 아니라 제대로 된 주식 공부를 하길 원하시는 분, 오십시오. 여러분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해드리겠습니다. 미국 현지에서 미주놀 팀장과 스태프들이 여러분들을 돕겠습니다.